가까이서 봐봐. 양 개많지? 내가 양 많다 했잖아. 어, 무거워. <laughs> 이제 먹을 준비하자. 안녕하세요, 해먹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순대 내장 부속을 리뷰할 거예요. 순대 내장 부속이 뭐냐면, 그 다들 순대 먹을 때 내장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간, 허파, 염통, 오소리감투, 요 네 종류. 그 네 종류를 통으로 진공 포장해서 이렇게 팔더라고요. 얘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 순대 내장 부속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요거 이거 제일 큰 덩어리가 간 한 덩어리 그대로고, 여기에 막 염통, 오소리감투, 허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돼지 한 마리에서 나오는 그 내장을 씻어서 진공 포장으로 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품마다 무게 차이가 조금씩 있대요. 왜냐면 돼지들마다 내장 그 크기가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무게 차이가 조금 있다고 하는데, 내용량은 이 킬로그램라고 적혀있는데 상품 리, 상품 그 상세 설명을 보면은 어, 실중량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상 정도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가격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만 구백 원. 만 구백 원인데 배송료가 삼천 원이 별도로 따로 붙더라고요. 그래서 배송료 삼천 원까지 해서 만 삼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 제품명은 여기서는 돈부산물이라고 나와 있고, 회사는 주식회사 길식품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흐르는 물에다가 얘를 꺼내가지고 흐르는 물에다가 한번 씻어주래. 흐르는 찬물에다가 씻어준 다음에 거기다 이제 삶아주는 거지. 수육 담, 수육 삶는 것처럼 물에, 냄비에다가 물 넣고 내장 넣고 뭐 후추를 넣든 생강가루, 다진 마늘 뭐 그런 거, 돼지고기 삶을 때 수육 만드는 것처럼 이제 그런 걸 넣고 삶아주래요. 잡내를 조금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삶아준 다음에 잘라가지고 조금씩 소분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소분해가지고 하는 거는 냉동 보관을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흐르는 물에 씻어가지고 삶아주라고 했으니까 꺼내올게요, 일단. 자, 일단 씻어왔고요. 비주얼 보여드리면 요래요. 여기 이게 간이고, 이게 허파고, 여기가 오소리 감투고, 여기 사이에 보면은 염통도 있습니다. 간이랑 허파 사이 여기에 염통도 있어요. 양은 진짜 어마어마해. 이거 냄비 아시죠, 여러분? 이거 냄비 내가 우리 집에서 제일 큰 냄비거든요. 냄비 하나로 안 될 것 같거든 지금. 그래, 뒤집어가면서 삶으면은 삶아질 수도 있어. 뒤집어가면서 삶아보자.
일단은 여기다가 재료를 조금 넣어야겠지? 일단 집에 있는 소주 다 때려 넣어. <laughs> 얘네 삶으려면 술을 엄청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집에 술이 얼마 없어. 일단 있는 술 다 때려 넣고, 이 조리용으로 쓰려고 냅뒀던 것까지 다 부어줘. 다 부어주고 통마늘도 넣고 통후추 통후추도 넣고, 그리고 우리 집에 그게 있지. 내가 저번에 돼지 삶고 나서 냅뒀던 월계수잎. 이게 잡내가 심하, 심해서 잡내 잡는 거에 신경을 좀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 리뷰를 보니까. 월계수잎도 다 때려 넣어. 다 때려 넣고, 우리 집에 생강가루도 있어. 생강가루도 조금 넣고, 대파도 고민해서 넣으면 안 돼. 그냥 뽀개 뽀개서 넣어줘. <laughs> 아, 일단 물 붓고, 물, 물, 물 부어주고 된장, 된장 풀어주자. 일단 불 켤게요. 아, 이거 하나에 안 될 것 같은데. 간은 저 뒤에서 삶자. 뭘 뺄까? 간을 빼자. 왜냐면 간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야, 씨, 간도 사이즈가 대파 두 개랑 월계수잎, 여기다가 고춧가루. 방송이 이 시간대가 그 서버 사용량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 끊기더라고요. 여기도 생강가루. 얘는 여기서.
아, 사이즈가 어마어마해가지고 힘들어. 요거도 분리를 해줄게요. 요거 오소리 감투만 쓱 따내줄게. 오소리 감투 쓱 따내주고, 요 허파도 조금 분리해줍시다. 약간 지금 나 마장동 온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리뷰를 보는데 계속 양이 많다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지. 여기에 이제 된장 한 스푼씩. 요거에는 된장 조금 많이 넣어줄게. 이거 내가 봤을 때 잡내 잡는 게 간은 조금 괜찮은데 이 허파, 염통, 오소리감투 얘네가 조금 중요해. 됐어. 아, 우리 집 된장 냄새 너무 좋아. 야, 이거 진짜 웃긴 게 제품 살 때 제품 대부분 그 상세 설명 보잖아. 상세 설명에 이렇게 적혀 있어. 양이 많으니 소분하여 나눠 먹, 나눠 먹으라고. 주변, 주변 사람들이랑 나눠 먹으라고. 와, 진짜 그래야 될 것 같아. 양, 양이, 양이 너무 넘사벽이야.
Many, many minutes later.
삶은 게 요만큼입니다. 순서대로, 요쪽 순서대로, 요 엄지손가락 순서대로 하면은 허파, 아니다. 딱 보여드릴게. 요게 허파고, 요게 요렇게가 허파고, 요거랑 요게 오소리 감투, 그리고 요게 염통이고요. 요 두 개가 간입니다. 그럼 이제 썰자. 썰어가지고 보여드릴게. 자, 내가 이거 쟁반 하나 꽉 찬다 했지? 요렇게. 여기 허파, 여기 오소리 감투, 그리고 여기 뒤에가 염통이고요. 요만큼이 간입니다. 여마, 요, 여기까지가 오소리 감투, 요 뒤에 요거는 염통이에요. 아, 무거워. <laughs> 이제 먹을 준비하자. 야, 씨, 너무 배고프다. 일단 이거 오늘 먹을 만큼만 좀 먹고 남은 거는 뒀다가 금요일에 우리 순댓국 해 먹읍시다.
자, 일단은 뭐부터 먹을까? 염통. 염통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염통. 안 잡히네? 자, 염통이에요. 잘 익었죠? 음. 냄새는 냄새는 스멀스멀 올라오는데 맛은 괜찮아요. 맛은 누린내 많이 안 나요. 그러면 요거 이제 오소리 감투는 요거 요 부분을 먹어야지. 요거는 또 초장에 찍어 먹어야 되거든. 초장에 딱 찍어가지고 요 오소리 감투. 음. <laughs> 저 오소리 감투 진짜 초장에다 찍어 먹어봐. 저거 초장에 찍어 먹잖아요. 그럼 진짜 바로 바로 막걸리 생각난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야. 그 다음에 허파. 허파도 나는 약간 초장이 좋아. 약간 이런 보돌보돌한 애들은 초장이 좋아요. 음. 음. 맛있다. 그러면 이번엔 간 먹어볼까? 간은 쌈장. 쌈장 탁 찍어가지고 간. 간도 되게 잘 익었어. 음. 간에서는 그 다른 순댓집이나 그런 데 가서 먹어도 간에서는 다른 데는 괜찮은데 간에서는 간 특유의 그 냄새가 있어요. 그게 올라오거든? 그거는 간 특유의 그거는 조금 있긴 한데 나머지 애들은 괜찮았었어. 간 특유의 요거는 어쩔 수가 없나 봐. 아, 근데 초장이 제일 맛있다. 방금 삶아가지고 만들어서 먹는 거라 그런지 일반적으로 사 먹는 거보다는 조금 더 보들보들해요. 간도 조금 보들보들해. 오늘 여기까지만 먹고 엄청 많이 남았어요. 일단 리뷰를 해드릴게요. 리뷰를 해드릴게요. 하면은 별점은, 요거 별점은 사 점 삼, 사 점 삼 점 드릴게요. 단점이라고 해봐야 거의 그 정도? 삶는데 조-, 삶는 거랑 잡내 잡는 게 조금 힘들다. 요거밖에 없고, 양은 가격이 만 삼천구백 원, 가격이 만 구백 원에 배송료 삼천 원까지 해가지고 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근데 거의 한 지금 양으로 봤을 때는 이 킬로그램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이 킬로그램 양이 아니야. 훨씬 이 킬로그램보다 훨씬 많아요. 거의 한 이 점 오 킬로그램야 진짜. 양은 진짜 엄청 많거든요. 구성은 진짜 좋아. 구성은 요 정도면은 퍼펙트하지, 완벽하지. 막 간이 오십 퍼센트고 육십 퍼센트고 넘어가고 막 그러면은 별로예요. 구성이 조금 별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구성이면은 구성은 진짜 완벽한 거거든요. 거의 그리고 돼지 한 마리에서 나오는 거를 그대로 주기 때문에 뭐 간, 간 한 덩어리를 잘라가지고 그람수를 맞추고 막 그, 그런, 그런 데가 아니야 여기는. 내가 이거를 삶아 먹어요. 삶고 자를 줄만 알면은 진짜 좋으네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제 방송 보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주는, 다음 주 수요일에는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도 고-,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내일 봐요. 안녕.